너무 배고파요. 음식이 돈 조금만 주세요.
그래도 존심이 있지.
아니요, 가지 마세요.
무엇 때문에 저렇게 서두르는 거지? 저러다 다칠 거야.
요새 내부에서 도청을 해야 되나 보네요. 그래, 맞아. 와, 이거 화살 쏘는데요?
여기 있으면 안 되니 사라져.
아니요, 잘 모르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더
아니요, 가지 마세요. 동전 몇 입이라도 주세요, 제발.
헐.
너무 배고파요. 음식이 필요해요. 돈 조금만 주세요. 제발요, 돈 좀 있으신가요?
적들 나가고 나면 내려가죠.
동전 몇 입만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부탁합니다. 제발 동전 몇 입만 주세요.
여기 도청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동전 몇 입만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저기 있네.
그분을 뵙고 싶어.
아르미님 안녕하세요.
강연을 듣고 싶어.
초청할 수는 있겠지만 조심해야 돼. 계몽을 거부하는 이들이 있기에 해치려 할지도 몰라.
그럼 그들은 무지하고 두려운 거야.
신실해 보이긴 하지만 내가 어떻게 널 믿지?
그 말을 듣기만 해도 가슴이 아프다.
알았어.
제 가족이 있어요.
그럼 매일 학교로 모이자. 말씀을 해주러 오시면 정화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는 도시로 안내해 주실 거야.
네, 스파이커 케이님 안녕하세요.
그럼 나도 껴도 될까?
걸어갈 길이 험하다는 것만 기억해둬.
주세요.
희생을 요하는 일이니까.
알겠어.
그럼 우릴 만나러 오렴. 네가 얼마나 강한지 보자.
동전만 주시면 돼요. 너무 배고파요.
주베어는 매일 마드리사에 방문합니다.
돈 조금만 주세요.
비켜.
제 가족이 아파 죽어가고 있어요.
비켜!
동전 몇 입만 주시겠어요?
내가 자네였다면
결국 칼을 참지 못하고. 어디 보자. 정보원한테 가야 되니까. 여기다. 사람 살려! 죽고 싶지 않아요. 왜 더 막힌 길로 오는 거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천장을 통해서. 오!
이겨도, 우와, 바로 칼질이네. 죽이려고 그랬는데. 일단 지붕 위에도 다 경비병들이 있어가지고. 좋았어. 숨으라고! 파피님 안녕하세요. 좋아.
제가 무슨 잘못을... 몇 입만 동전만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도 실패하면 그냥 포기할게요. 뭐 그렇게 목숨 걸 일이 있나? 어차피 정보 모아봤자 쓰지도 않는데. 어저께 한 이십 분 동안 헤맨 동안, 그, 헤맨 걸 생각해 볼 때 전혀 쓸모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그놈의 허리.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허리가 아파서 삼 분밖에 시간을 안 준단 말입니다.
동전 몇 입만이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아우, 거지.
아니요, 잘 모르시 몇 입만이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자, 빨리 벗어나자.
제발요, 돈 좀 있으신가요?
설마 걸리지 않겠지? 장군 한 명이 이쪽으로 걸어오고 있어야 되는데. 자, 저 앞에. 저 반대쪽으로 걸어가네요. 이게 상당히 인내를 요하는 미션이군요. 얘는 진짜 손가락 까딱 안 하네. 그냥 방향만. 좋아. 이쪽에서 노란색이니까 좀 뛰어도, 우. 어풍통님 안녕하세요. 와, 시간 없는데, 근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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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있나? 앞에 가고 있는 저, 젠데. 아, 높은 데서요? 근데 거리가 너무 멀면 타겟팅이 안 돼가지고 게임이 좀 이제 또 이런 놈이 날리고. 하필 요 앞에 있어! 야, 여기서 얘기해주면 빨리 빨리 가. 뒤로 뒤로 뒤로. 와, 진짜 진태양날이다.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우.
제가 뭘 잘못했나요? 말해주세요.
사십 초 남았는데.
누가 좀 도와주세요.
아, 안 해.
그냥 해봐.
안 해. 안 해. 갑시다. 위유 없습니다. 위유는 생각이 없어요. 나는 닌텐도랑은 별로 안 어울려서.
저를 공격하고 있어요.
안 해! 안 해! 빨리 숨어. 한 번 더 해볼까? 영도리님 안녕하세요. 음, 한 번만 더 해볼까?
왜 저러는 건지 말해줘.
동전 몇 입만요. 동전만 주시면 돼요.
제일 멀리 있는 애부터 죽이고 그 다음에 돌아오면서 이거 어디야 이거.
저러다 다칠 거야. 다치면 난 도와주지 않을 거야.
저러다 다칠 거야. 우.
근데 지금도 뭐랄까 콘솔은 확실히 아이고 아이고 박스채로 많이 들고 있으니까 굳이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음 이게 후속작들이었으면은 뭐 그 연막탄 같은 거 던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얘부터 죽이고, 자 여기서 좀 기다리죠. 온다. 정신병자 진짜 씨, 죽여버릴 수도 없고. 아유 비켜봐요. 여, 여봐 이 사람들아. 아 진짜 이제 시민들도 안 도와주네. 아유 나 오늘 여기서 살육의 장을 연다. 죽어라. 이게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 어우 이 자식 따고 필살기란다. 오 위험한데.
좋아, 좋아, 좋아. 정리돼 갑니다. 좋아, 이 상태로 한번 해볼까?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예, 리스폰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응? 어, 이런 또.
아, 여기 있네. 바로, 바로 들켰어. 경비병이 있으니까 안 되는 거다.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이 허리 아파 얘기 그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허리를 분질러 버리고 싶네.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이게 왜냐면 그 돌아다니는 경비병들에게 타겟이 맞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수리검 같은 경우에는 던지는 즉시 바로 이게 발각나서 수리검으로는 암살이 안 돼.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천장에서 쏘는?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그러게요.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블로건 같은 거 있으면 편할 텐데. 아예 시체가 없는 구간에서 죽이는 게, 아이고, 저 시체 너무 많아가지고.
시체가 너무 많아도 문제네. 네, 제가 이런 씨 해보잔 말인가? 어이, 아이고 실패. 놓아라. 죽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얘는 삼 단 콤보. 와, 이제 애들 센 애들밖에 안 남아가지고. 좋아. 지금 한 대만 맞으면 죽는 상황입니다. 대치 상태. 나 임마. 안 지침 이 정도. 아이쿠. 이것들이 뭐 전투하는 것도 재밌죠. 어디가 어디 자식아 싸움 걸어놓고 도망가는 게 어딨어. 야 임마 서 거기서 거기서 어디가 어디가 또 왔어? 내가 이 도시의 경비병을 씨를 말려놓겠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흥. 또? 뭐야, 또 뒤에서.
또 죽이기 전에 멈춰주세요.
자, 제 앞길을 막으면 되겠다. 또 있어? 어딨어? 꺼져. 아유, <laughs> 칼 넣는데 때리다니. 이 자식들 비겁하다.
저 남자가 사람을 죽였대.
저 남자가 사람을 죽였네. 그리데 내가 다 죽이네.
알테어, 요즘 모두들 당신 얘기뿐이더군요.
그렇죠.
오늘 아침에 지나치다 들은 얘기인데 주베이어의 부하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네.
알고 있습니다. 모두들 제 얘기뿐이죠. 경비병을 하도 많이 죽여서.
그들의 뒤를 밟아보려 했지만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어. 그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을 거요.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그들을 처리한 후에 얘기를 더 나누도록 하세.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내 상태가 좋지만은 않으니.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얘는 못 죽이나?